지금 이진숙 방통위원장의 공직자윤리법 위반 관련한 판단이 나왔습니다. 저거 다음 거 해주세요. 공직자윤리법 제14조의 11 이해충돌입니다. 직무에 대한 관여 금지. 요지는 이진숙 방통위원장이 가지고 있는 주식 관련 심사를 하는 이해충돌 심사를 하는 과정에서 이해충돌적 심의 의결에 참여했다는 겁니다. 그런 적 있으시죠? 있으시죠?
MBC와 IMBC는 별도 법인입니다.
저 4월 18일 과방위 회의록. 저기 똑같은 얘기 지금 반복하자는 건데요. 피곤하니까 쭉 읽어보시면 똑같은 얘기 했습니다. 별도 회사라고. 그런데 제가 자회사라고 교정해 드렸습니다. 그래서 공직자윤리법상 IMBC와 MBC는 IMBC 주식 가지고 MBC 관련 의결을 하던 MBC 주식 가지고 IMBC 의결을 하던 같은 적용을 받는다고 이미 설명을 드렸어요. 까먹으신 모양인데 그래서 저렇게 팔려고 했지만 제가 팔면 MBC에 대한 보복행위는 할 수 있다는 지적이 나올까 매각도 못했다. 그래서 제가 그런 본인 의도는 상관없다. 행위에만 적용받는다. 그래서 공직자윤리법 위반이라고 판단이 나왔습니까? IMBC와 MBC는 관계없는 회사라고 나왔습니까? 짧게 답변하세요.
아직까지 최종 결과 통지를 받지 못했습니다.
최종 결과 통지 못 받았어요? 그 마지막 거 띄우세요. 저는 7월 25일 날 이진숙 위원장 건에 대해서 서울중앙지법에까지 공직자윤리위원회가 통보한 거죠? 예, 언론 보도까지 나왔는데 모르세요?
이 경우에 있어서 서울중앙지법에서 최종 판단을 하는 걸로 알고 있고 아직까지 통보받지 못했습니다.
무슨 경우에 있어요? 공직자윤리위원회 판단을 물은 거죠. 어떻게 판단 나왔어요? 이해충돌 아니래요?
제가 직접 통지를 받은 것은 서울중앙지법에 의한 통보가 최종 판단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아니요. 그거 뭐 나중에 나오겠죠. 그런데 공직자윤리위원회 판단이 뭐였냐고요? 모르세요? 통보했다고 하던데?
이 건과 관련한 최종 판단을 받지 못해서 답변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공직자윤리위원회가 판단 안 했다고요?
서울중앙지법이 최종 판단을 내립니다.
제가 지금 그거 묻는 거 아니잖아요.
아니 그런데
공직자윤리위원회 차원에서 판단했습니까?
그 관련은 제가 답변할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안 했습니까? 이게 팩트인데 왜 이걸 못하세요? 기자였잖아요. 제가 알려드릴까요? 공직자윤리위원회가 판단했습니다. 판단했고요. 이게 이해충돌이라고 판단했습니다.
공직자윤리위원회가 통보를 안 했나요? 그 이해가 안 가는데 그거 확인 좀 해보십시오. 위원장실. 네, 수석 전문위원님, 공직자윤리위원회가 판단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아니, 그 얘기예요. 판단했고 이진숙 위원장에게 통보했다는데 통보 못 받았어요? 아니, 통보 못 받았어요?
아니, 이 건과 관련한 최종 판단이 법원에서 하게 돼 있습니다.
받았어요? 아니요.
그런데 그 공직자
제가 지금 그거 묻는 거 아니잖아요. 아니, 스톱하시고요. 제가 묻는 게 공직자윤리위원회가 판단합니다. 그 판단에 따라 서울중앙지법으로 넘깁니다. 그런데 그 공직자윤리위원회에선 판단이 섰기 때문에 서울중앙지법의 공직자윤리법 위반 건으로 통보한 겁니다. 그래서 제가 물은 건 공직자윤리위원회에서 통보 받았습니까? 안 받았습니까?
이 건은 제가 말씀드릴 사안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거 묻는 거예요. 그거에 대해서 답하세요. 통보 받았습니까? 못 받았습니까? 못 받았어요?
최종 판단은 법원에서 합니다.
지금 무슨 얘기하세요? 받았어요? 못 받았어요? 공직자윤리위원회로부터. 답변하세요. 공직자윤리위원회로부터 통보 받았습니까? 못 받았습니까?
지금 이해 충돌을 말씀하시기 때문에 이해 충돌 여부에 대해서는 법원이 최종 판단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니, 법원이 판단하기 전에 공직자윤리위원회가 통보했어요? 안 했어요? 이해충돌이라고 판단했습니다.
이건 제가 답변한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왜 아닙니까? 팩트인데.
공직자윤리위원회 확인하시면 예.
확인했습니다. 예, 이해충돌이라고 판단한 거 확인했고요. 본인에게 통보했다는 것까지 확인했습니다. 그런데 본인은 뭐 하긴 뭐 이게 한두 번이 아니고요. 그리고 지금 우리가 앵무새도 아니고 IMBC와 MBC의 관계에 대해서도 또 별도라고 똑같이 우리가 지금 고장난 녹음기 틀고 대화하는 것도 아니고 이건 곤란하죠. 그리고 그 화이트 해커가 최근 북한 관련 KT, LG, U+ 해킹했다는 해킹 전문지 프렉의 보고서가 공개됐습니다. 이건 누가 답변하실 수 있습니까? 과기부? 장관님이 하시겠습니까? 아니, 이거 누가 해도 상관없습니다.
네, 이 차관이 좀 답하겠습니다.
네. 그런 일 있죠?
네, 그런 보도가 있었습니다.
예, 그런데 KT하고 LG U+가 과기부에 이 관련해서 답변한 게 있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뭐라고 답변했습니까?
KT, LG, U+ 그다음에 한겨레 세 군데는 그 침해 사실 없는 걸로 저희들한테 확인을 해줬고요.
네.
그리고 나머지 한 군데 업체는 정황은 없는데 그 키사 전문 기술 지원을 받았으면 좋겠다 해서 그 포렌식 중에 있습니다.
예.
근데 KT와 LG U+의 경우 그들이 확인하고 보고한 내용을 신뢰할 수 있습니까?
네.
100%?
그래서 저희가 자료 제출을 받아서 저희가 한번 같이 한번 봐볼 생각입니다.
네. 네, 다시 보시고요.
네네.
그리고 이거는 그 해킹을 한 대상을 지목했어요. 김숙희라고.
네.
그리고 김숙희는 북한 관련된 사람, 북한 관련된 사람 혹은 집단 무엇인지 모르나 그렇게 지금 의심을 받고 있습니다.
네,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네. 네네.
예, 그렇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면 안 될 것 같아요.
네.
예, 그래서 물론 KT나 LG U+가 뭐 보고한 게 사실이길 바랍니다.
네.
그러나 지난번에 SKT 해킹 사태에서도 초기에 우리가 1차 조사했을 때, 2차 조사했을 때, 더 심화 조사했을 때 그 범위가 굉장히 넓어지지 않았습니까?
네.
그래서 이번에도 꼼꼼히 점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저희도 계속 같이 관심 있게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네.
그리고 장관님, 저희가 지금 그 대한민국 성장 전략에 대하여 고민하고 있고, 그리고 AI 3대 강국이 그 핵심 키워드 아닙니까? 네, 근데 이게 기재부가 중심이 돼서 저희 전체 플랜을 짜는 과정에서 약간 이게 핵심 선택과 집중이 안 되고 좀 퍼지는 느낌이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 부분과 관련하여 장관님이 답변하시기를 AI 위원회, 그죠? 대통령 직속. 네, 뜨면 거기에서 잘 정리를 하겠다고 했는데요. 잘 정리할 때도 여전히 선택과 집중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장관님께서 우리가 AI 3대 강국으로 가기 위하여 핵심 아이템이 뭔지, 그게 정리된 것이 있으신지, 그리고 김영 간사와 우리 위원들이 관심이 있는 소버린 AI 측면에서 한국형 LLM 개발 답변하신 게 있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저도 1분만 쓰면 됩니다. 답변하신 게 있잖아요. 그거를 좀 정리해 주시고, 그리고 저희가 과기부가 AI 그 중심 부처, AI 선도 부처가 돼야 한다는 이유는 딴 거 아닙니다.
네, 맞습니다.
AI 소위 바이오 분야에서 AI로 신약을 개발하는데 AI를 활용할 경우 지금 현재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인프라를 이해하는 부처가 중심이 돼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인프라, 제가 늘 강조하지만 가속기 같은 거 기재부가 이해하겠습니까? 저 못할 것 같거든요. 그래서 과기부가 중심이 돼서 기재부가 지금 AI국을 만든다는 거 아닙니까? 저는 그 불필요하다고 생각해요. 그것도 과기부가 적절하게 제어하면서 잘 이끌어 나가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장관님이 생각하는 핵심 아이템 그거 말씀해 주시죠. 국민들이 안심할 수 있게. 안심, 네.
네, 답변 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전체 그 기재부가 내놓은 안은 전체 틀을 좀 만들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과기정통부는 그 대통령실 AI 수석과 그 전반적인 AI, 국가 AI 실행 계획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실행 계획을 국가 AI 전략위원회가 발족되는 9월 초에 저희가 발표를 할 예정이고요. 실제 저희가 이재명 정부에서 공약으로 내세웠던 파운데이션 모델, 그리고 국가 그 AI 인프라, 고속도로, 그리고 AI 인재 양성, 그리고 또 이것들을 위한 어떤 그 필요한 어떤 전력 문제, 데이터, 종합적인 마스터 플랜을 저희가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들이 빠짐없이 그리고 우선순위를 저희가 잘 세워서 저희가 조만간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차질 없이 잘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되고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여기 보시는 삼성전자 뉴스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니면 정치인들의 뉴스, 날씨 뉴스를 보고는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반도체 섹터를 눈여겨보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반도체 내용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반도체 관련주들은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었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크게 급등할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한미반도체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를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 문자 발송으로 이 한미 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이렇게 5배 이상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100만원만 투자를 했어도 무려 500만원이 넘는 수익금이 생긴 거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한미 반도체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셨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도 2024년, 2025년 계속해서 기대해볼 섹터는 AI입니다. 그 중에서도 AI 반도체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미래 성장 산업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AI 반도체 종목 중에 앞으로 크게 대장 역할을 하면서 10배 이상 급등할 수 있는 ten bagger 종목을 지금부터 열심히 추적해야 한다는 겁니다. 큰 돈을 투자하지 않더라도 월급의 일부분 아주 소액이라도 이 종목을 모아가야 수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손에 쥘 수 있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유튜브 또한 AI 반도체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고 반도체야말로 대한민국의 핵심 산업으로 앞으로 더더욱 시장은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고 있냐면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AI 반도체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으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건데요. 그 문자를 받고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지인분들에게 말씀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010-2514-5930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제 번호 010-2514-5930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하나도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